전쟁터 한복판에서 병사들이 휘파람을 미친 듯이 불어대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철조망에 꽁꽁 묶인 군마를 구하려는 것이었습니다. 바로 그때 한 영국군 병사가 상관 명령 씹어먹고 백기 흔들며 참호 밖으로 튀어나왔죠. 독일군 관측병들이 그를 발견하자마자 총을 갈기려 했지만 영국군 병사는 개무시하고 군마 쪽으로 계속 걸어갔고 동료들은 쟤 완전 미쳤네 싶었습니다. 말한테 도착한 그는 군마 다리가 철조망의 개판으로 엉켜있는 걸 보고 혼자서는 답이 없다는 걸 깨달았죠. 그렇게 멘붕이 왔는데 갑자기 독일군 병사 한 명도 참호에서 나와 펜치를 쓱 내밀었습니다. 적으로 싸워야 할 놈들이 군마 한 마리 때문에 전투를 쿨하게 멈추더니 전쟁터 한복판에서 모여 앉아 말을 어떻게 구할지 회의를 시작했죠. 근데 펜치 하나로는 개털이었고 독일군 병사가 참호 쪽으로 빡 소리 지르자 다음 순간 펜치들이 우수수 날아왔습니다. 두 병사는 쪼그려 앉아 함께 철조망을 싹둑싹둑 자르기 시작했는데 심지어 몇 년 만에 만난 절친들 마냥 참호에서 있었던 웃긴 썰들을 풀면서 작업했죠. 마지막 철조망이 뚝 끊어지자 군마는 겨우 벌떡 일어났는데 이제 말 임자가 누군지를 놓고 두 사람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. 한참을 티격태격하다가 답 없다 싶었는지 동전 던지기로 승부를 보기로 했고 영국군 병사가 이기자 독일군 병사는 깔끔하게 인정했죠. 두 사람은 악수 나누며 훈훈하게 헤어졌고 떠나기 전 독일군 병사는 영국군 병사한테 독일제 펜치를 기념품으로 쓱 쥐어줬습니다. 그렇게 영국군 병사는 군마를 끌고 진영으로 돌아왔는데 군의관이 쭉 살펴보더니 상처가 너무 심해서 며칠 못 버틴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죠. 지휘관은 차라리 편하게 보내주는 게 낫겠다 싶어 권총을 빼들고 군마 머리에 조준했는데 딱 방아쇠 당기려는 찰나 어디선가 특이한 휘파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군마가 화들짝 고개를 들어 사람들 쪽을 빤히 쳐다봤고 눈먼 병사 한 명이 휘파람을 불며 걸어 나왔죠. 군마는 그 병사한테 성큼성큼 걸어갔는데 놀랍게도 이 병사는 4년 만에 만나는 진짜 주인이었습니다.
Hello, Joey.
전쟁터에서 눈먼 주인이랑 감동에 재회하는 말은 처음 아닌가요?